금주의 토라포션은 열세 번째 토라포션으로 출애굽기의 시작, 쉐모트입니다. 성경 범위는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 육 장 일 절까지의 내용을 다룹니다. 히브리어로 쉐모트는 이름들이라는 뜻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일 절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에서 유래합니다. 창세기가 개별 족장들의 이름에 집중했다면 출애굽기는 그 이름들이 모여 하나의 거대한 민족을 이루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 포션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의 등장과 이스라엘의 고난, 구원자 모세의 탄생과 부르심, 그리고 바로와의 첫 대면을 다룹니다. 오늘은 쉐모트 삼 일차, 보이지 않는 손, 갈대상자와 하나님의 보호에 관한 말씀입니다. 토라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의 구원자 모세의 탄생과 하나님의 절묘한 보존하심을 다루고 있습니다. 레위 가문에서 태어난 모세가 죽음의 위기 속에서 갈대 상자에 담겨 나일강에 띄워지지만 하나님의 섭리로 바로의 딸에게 발견되어 생명을 건지게 됩니다. 모세는 친어머니의 품에서 젖을 먹으며 히브리인의 정체성을 지킨 채 자라나 결국 애굽 공주의 아들로 입양되어 왕궁의 교육을 받게 됩니다. 레위 가문의 한 남자가 레위 가문의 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이나 길렀다. 그러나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를 구하여다가 역청과 성진을 바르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강가의 갈대 사이에 놓아두었다. 그 아이의 누이가 멀찍이 서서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내려왔다. 시녀들이 강가를 거닐고 있을 때 공주가 갈대 숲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한 명을 보내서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열어보니 거기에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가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말하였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구나. 그때에 그 아이의 누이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말하였다. 제가 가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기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바로의 딸이 대답하였다. 그래, 어서 데려오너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나를 대신하여 젖을 먹여 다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그래서 그 여인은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젖을 먹였다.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가장 위태로운 순간에도 하나님은 가장 안전한 길을 예비하시며 대적의 소굴인 바로의 왕궁조차 구원자를 키워내는 요람으로 바꾸시는 역설적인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는 환경의 불가능을 보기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밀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생명을 믿음으로 지켜내야 합니다. 다음으로 하프타라 선지서의 말씀은 미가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구원의 은혜를 상기시키시며 애굽종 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실 때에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보내셨음을 강조하십니다. 이는 모세의 탄생이 우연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계획하신 주권적 행동이었음을 확증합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너는 일어나서 산 앞에서 소송 내용을 샅샅이 밝혀라. 산과 언덕이 네 말을 듣게 하여라. 너희 산들아, 땅을 받치고 있는 견고한 기둥들아, 나 주가 상세히 밝히는 고발을 들어보아라. 나 주의 고소에 귀를 기울여라. 나 주가 내 백성을 상대하여서 고소를 제기하였다. 내가 내 백성을 고발하고자 한다. 내 백성은 들어라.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짐이라도 되었다는 말이냐? 어디 나에게 대답해 보아라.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왔다. 나는 너희의 몸값을 치르고서 너희를 종살이하던 집에서 데리고 나왔다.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보내서 너희를 거기에서 데리고 나오게 한 것도 바로 나다. 내 백성아, 모압의 발락 왕이 어떤 음모를 꾸몄으며 브올의 아들 발람이 발락에게 어떻게 대답하였는지를 기억해 보아라. 싯딤에서부터 길갈에 이르기까지 행군하면서 겪은 일들을 생각해 보아라. 너희가 이 모든 일을 돌이켜보면 나 주가 너희를 구원하려고 한 일들을 너희가 깨닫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각 시대마다 합당한 지도자와 조력자를 보내어 주님의 백성을 인도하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과거에 행하신 주님의 구원을 기억하며 오늘날 이스라엘과 열방 가운데 여전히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브리타다샤 신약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본문에서 모세의 부모는 믿음으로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고 아이를 숨겼으며 성장한 모세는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즐거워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는데 이는 장차 주실 상 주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태어났을 때에 믿음으로 그 부모는 석 달 동안 아기를 숨겨두었습니다. 그들은 아기가 잘생긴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어른이 되었을 때 바로 왕의 공주의 아들이라 불리기를 거절하였습니다. 오히려 그는 잠시 죄의 향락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학대받는 길을 택하였습니다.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모욕을 이집트의 재물보다 더 값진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장차 받을 상을 내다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은 세상의 화려한 안락함보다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와 운명을 같이 하는 용기이며 영원한 상급을 위해 잠시의 즐거움을 포기하는 거룩한 선택입니다. 현대 그리스도인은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선택했던 모세처럼 세상의 가치관에 함몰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백성을 위한 좁은 길을 기쁘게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모세를 건져내신 하나님의 손길은 이스라엘을 건져내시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시작이며 이는 오늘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는 메시아의 은혜와 연결됩니다. 우리는 죽음의 나일강 위에서도 갈대 상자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이스라엘과 우리 삶 속에 예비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어떠한 위협 속에서도 주님의 택한 백성을 끝까지 보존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섭리를 찬양합니다. 저희가 눈앞에 화려한 애굽보다 하나님의 언약을 더 귀히 여기게 하시고 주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며 주님의 영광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슈아 하마샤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